이제
배가 출출해지는 밤.
출출해지는 밤?
야식이 땡겨요.
야식? 야식은 뭐 땡기는디?
치킨?
치킨?
피자? 족발?
아,
보쌈? 역시 시장은 너무 일찍 닫아.
8시쯤에?
야식 먹으려고 나오면 뭐 파는 데가 다 없어. 문 닫아가지고.
진짜 다 닫았어.
뾰로통 해졌어?
응?
문을 다 닫아서 삐졌어?
응.
아까 통닭집 있었는데 거기 가볼까?
통닭?
응.
통닭 저번에 먹은 것처럼?
통닭?
응.
옛날 통닭 말고 전기구이 있던데?
전기구이 뭐야?
응, 구운 통닭.
에?
한 마리 남은 거야?
응, 한 마리만 남았어.
진짜 이거 한 마리래.
한 마리야?
한 마리 남은. 10분 기다려야 된다.
10분. 아, 10분 기다려야 돼? 불쌍하게. 통닭 12,000원이요. 현금으로 11,000. 이따 보자. 잘 보고 있어.
소중한 통닭.
잘
걔 너무 늦게 왔나 봐.
봤을 때는 몇 마리 있었는데 이제는 한
아까 지나갈 때 한 5마리 있었는데 <laughs> 잠깐 돌아오니까 한 마리 남았네?
5마리? 그니까.
한 10분 정도 기다려야 되나 봐.
여기 인기가 많아. 나중에 목살도 먹어보고 싶어.
항상 줄 서 있어.
항상 줄 서 있고 포장도 많이 하고 사람들이 잔뜩 있어.
응.
식당 안에.
하마터면 못 먹을 뻔했다. <laughs>
<laughs> 진짜 하나만.
오늘
아, 운이 좋다. <laughs>
통닭 얼마나 맛있는데. 전기구이 통닭.
맛있어?
추억의 맛. 뭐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추억이 없지.
저 없어.
그럼 우리 소중한 통닭이 익을 때까지 맥주를 사러 가볼까?
맥주?
캔맥주.
난 그럼 KHP 먹고 싶어.
KGB 맥주 아닌데?
맥주 아니야?
아무튼 뭐 알코올이면 됐지, 그지?
그지?
됐나?
된 것 같은데?
안 됐나? 됐나? 안 됐나? 어? 없어졌는데?
없어졌어.
<laughs> 없어졌는데? 어디 갔어?
냄새 죽인다.
치맥을 얻었다.
이것도 진액이야?
<laughs> 치맥이지 뭐야. 닭이랑 맥주인데. 와우.
여보,
마지막 남은 닭.
냄새가 너무 진짜 죽인다. 엄청 뜨거워. 근데 아, 진짜 뜨거워.
만지지 마. 이거 얼마나 뜨거운데.
아니, 통닭은 원래 그렇게 뜨겁지 않았니?
좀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야, 갓 완성된 따끈따끈한 닭.
따끈따끈.
아, 근데 그거 빼면은 어차피 새로 닭 다 넣으시는 거 아니야?
몰라. 아, 지금 오늘의 닭, 마지막 닭이야.
이게 오늘의 마지막 닭이야? <laughs> 오늘의 마지막 닭이야?
진짜. 근데 여기 봐봐. 서비스도 엄청 좋아. 이렇게 비싸긴 한데, 근데 무도 주고.
아니, 그러면 그게 원래 그 가격이잖아.
아, 진짜?
<laughs>
무도 있고, 소스도 주시고, 여기 소금, 후추랑 주셨고, 그리고 주인공은 닭. 주인공. <laughs>
주인공은 자기야?
여기 그리고 역시 닭의 맥주인데.
KGB를 사버렸어.
게이지.
맥주를 안 사고.
이거 맥주인데.
이거 맥주야? 오리지널 맥주 어디 갔어?
맛있어. 오빠는 약해서 그냥 사이다 먹어.
나 술 마시면 안 되잖아, 손 때문에.
아, 맞다. 난 혼자 즐길게, 그럼. 오이.
국물을 최대한 살려볼게.
그러세요.
자기는 뭐 국물을 좋아하니까.
난 이거 마실 거야.
근데 이거 왜 마시는데?
시원하잖아, 마시면.
많아, 국물이 항상.
아, 뿌리지 마.
아, 원래 넘친다고요. <laughs>
아니야, 나는 엄청 깔끔하게 열 수 있는데 오빠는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손 다쳤잖아.
아, 미안해요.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진짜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지?
장갑으로 쭉쭉
아, 장갑으로.
뜯어 먹어야지요. 저거 주고. 이거 이렇게 끼고 위에 비닐장갑 끼고. <laughs> 아, 장난 아니야.
이거 장난 아니야?
원래 이렇게 먹어.
이렇게 먹고?
여기 위에다가 비닐 장갑을 이렇게 깨끗하게 해가지고. 아니, 원래 이렇게 먹어. 진짜.
진짜? 의심스럽네. <laughs> 의심스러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금 안 해도 돼. 소금 하지 마.
왜?
간 어느 정도 돼 있어요.
돼 있어?
소금보다 저거 머스타드가 낫지 않아?
응.
어? 잠깐, 머스타드 아닌데? 겨자 소스인데?
겨자 소스?
아하, 이런. 겨자보다는 머스타드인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이런 소리 들어야지. 우와. <laughs>
짠.
야. 진짜 이거 제일 맛있어, 나는. 가벼워서.
저녁에 안 먹으려고 했는데, 살찌겠다.
왜?
아, 요즘 배 나오잖아, 계속.
살쪄?
지금 이사하고 나서 4kg 넘게 쪘는데 누구 때문이지, 진짜?
내가 맛있게 먹여줘서?
너무 잘 먹여서. 우와, 냄새.
닭이 예쁜데?
너무 불쌍하게 누워있는 거 아니야? 아까 거기 안에서부터.
주인을 기다리는 마지막, 마지막 치킨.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딱 한 마리 남냐. 깜짝 놀랐네. 못 먹는 줄 알았잖아. 여유롭게 그냥 지나치고 있다가. 저녁에 확실히 문을 다 일찍 닫으니까 옛날에 저기 신대방 삼거리는 늦게까지 했는데, 그치?
그치? 아니.
8시면 그냥 칼같이 다 집에 가버리시네, 사장님들이.
뭐야?
다리부터 먹을 거지?
응, 다리.
날개는 양 적은 날개는 오빠한테 다 넘겨가지고.
오빤 가슴살 먹어.
와, 엄청 뜨거워 진짜.
뜨거워?
오씨, 아직도 엄청 뜨거워. 김 나오는 거 봐, 씨. 오씨. 드세요.
고마워요. 너무 뜨거운데?
너무 뜨거우니까. 이거 끼라니까 왜 안 껴?
진짜?
끼고 먹는 거야. 아니, 위에 비닐 덮으면은 뭔 상관이야.
알아서 오빠한테 믿어줄게. 어? 안 뜨거운데?
안 뜨겁지? 그니까. 원래 이렇게 먹는다니까?
너무 잘 구워 있어서 고기가 다 떨어져. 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
어때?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
вкусно?
вкусно 엄청. 어이. <laughs> очень вкусно.
Очень вкусно.
<laughs> 잘하네. 러시아 갈 준비야? 진짜 그냥 고기가 다 뜯어버리네.
잘 구워졌다. 전기로 구워서 그래. 날개 먹어야지.
날개? 진짜? 나는 날개 제일 맛없는데.
날개 먹으면 바람 난다는데.
그럼 먹지 마.
먹지 마. 그럼 어떻게 버려? 둘 다 먹으면 안 돼?
내가 다리도 먹을게. 날개도 먹을게.
제일 맛있는 부위 4개를 다 먹는다고?
오빠 가슴살 먹어. 다이어트 한다면? 나 역시 요즘 운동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했는데 맛있는 거는 포기할 수 없다. 맛있는 거는 오랜만에.
이거 어때? 후라이드 옛날 통닭이나 이게 나?
양념치킨 먹고 싶을 때는 이거 먹고.
이거? 이건 양념이 아닌데?
근데 느낌은 비슷해. 부드럽잖아. 부드러워서 느낌 비슷해. 근데 후라이드 먹고 싶으면 그럼 옛날 통닭.
튀긴 거냐 구운 거냐 차이거든?
난 다 맛있는데?
근데 얘는 또 무기가 있어. 좀 스페셜한.
응.
옛날 통닭이랑 다르게. 봐봐라.
보여?
뭐야 이거?
<laughs> 닭이 알이야.
닭이 알이야?
<laughs>
뻥치지 마. 아, 이렇게.
찹쌀밥.
아, 어떻게 나오는데?
이제 닭 배 가르고 안에다가 아니면은 저기 뜬금포. 아무튼 이제 밥을 안에다가 미리 넣어놓고 같이 굽는 거야.
아, 그래서 오빠가 밥을 준비 안 했구나.
음. <laughs> 원래 치밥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가 이미 치밥 상태야.
<laughs> 태어날 때부터.
어때? 굉장하지 않나? 별로 안 놀란다.
맛있어. 은근.
당연히 맛있지. 엄청 맛있지.
음. 러시아에서 사람들이 닭 안에다가 콘포도랑 사과를 섞어서 넣는데.
음. 건포도? 밥은 안 넣고?
응, 응, 밥 안 넣어.
아, 거기도 뭘 넣긴 넣는구나.
응,
여기는 건포도 대신 대추 들어있다, 대추. 이게 치밥이지. 아, 나는 이거 먹을 때 고기보다 밥이 더 맛있어.
응. 밥이 더 맛있어?
음. 어릴 때 아빠가 이거 사오면은 밥부터 찾아서 먹지.
진짜?
음.
아, 오빠는 다른 거보다 밥 항상 더 맛있지.
음. 옛날에는 트럭 같은 데서 많이 팔았거든? 요즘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음,
되게 쌌었어. 한 세 마리에 1만 원씩 하고 그랬거든. 나 어릴 때.
세 마리 10,000원?
음.
헐, 뭐야.
근데 그렇게 싼 데는 좀 닭이 안 좋은 거 썼던 것 같아, 옛날에.
음,
이거는 국내산이라서 비싼 거야, 그냥.
국내산 치킨, 국내산 통닭, 국내산 통닭구이. 한국 치킨이 맛있어.
러시아 닭은 별로야?
맛있긴 한데 난 한국 치킨이지.
음.
닭 껍질 엄청 맛있어. 바삭바삭해. 나 원래 닭 껍질 안 좋아해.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한국 와서 또 좋아졌어?
구워주면.
참.
응? 고마워.
이게 튀긴 치킨보다는 훨씬 낫지. 다이어트 할 생각이라면. 내일부터?
왜 내일부터 이거 다이어트식이야?
다음 달부터?
<laughs> 음, 음.
짠!
짠. 음. 와, 맛있죠. 턱다리 봐. 너무 섹시하지 않아?
먹음직스러워.
먹음직스러워. 먹어볼래?
괜찮아?
아니, 먹어봐.
난 살 빼야 돼가지고.
아, 나도 살 빼야 되는데?
아,
맛있지?
음.
너무 맛있어. 나 옛날에 이해가 안 됐어. 왜 다리가 더 맛있는지, 왜 다들 다리가 더 맛있다고 하는지.
옛날에? 왜?
난 그런 맛 잘 몰라서. 가슴살 차이랑 닭다리 차이랑 날개도 잘 몰랐어.
음, 지방의 맛을 몰랐구나.
한국 와서 알아버렸어.
안 좋게 됐네. 어, 좋은 게 아닌데.
왜? 지방 때문에? 오빠 밥 다 먹었어? 밥 다 먹었구나.
미안해. 그냥 밥 줄까?
아니, 괜찮아.
배가 너무 작은가?
배? 밥 많이 안 들어가서?
음.
<laughs> 역시 오빠가 한국 사람이라 밥이 먼저 나가는 게. 맛있다.
확실히 그냥 구운 거랑 전기로 구운 거랑 맛이 다르지. 바베큐, 전기 바베큐. 우리 이사 오기 전에 트럭에서 장사하시는 거 <laughs> 사 먹는다고 해놓고 결국 못 사 먹고 이사 왔잖아.
야,
언제 오시냐고까지 물어봤었는데 아쉽다.
난 너무 먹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맛있어 보였는데 되게. 음. 퇴근하고 보면은 거의 꼭 줄 서 있더라고, 그쪽도 사람들이. 진짜 인기 많아.
맛있으니까.
전기구이.
왜 인기 많은지 알게 됐네. 아, 배불러. 한닭인데 이게 배부를 수 있어?
밥 먹어서 그런가. 나침밥도 이렇게 해주면 안 돼?
집밥? 전기구이 <laughs> 통닭?
<laughs> 닭은 자기 먹고 나 밥 주고.
오빠가 날개 먹고 있었죠?
응, 날개 내가 다 먹었지.
바람 피려고? 잘 먹었습니다. 나 너무 배불러.
전기구이가 나 아니면 옛날 통닭 튀긴 게 나?
위험한 질문이네. 둘 다 맛이 달라서 난 둘 다 좋아해.
음. 아, 근데 나는 밥 때문에
난 전기구이.
전기구이를 밥이 너무 사기야 이거는. 옛날 통닭에는 없는 전기구이에 있는 찹쌀밥.
아, 배불러.
진짜 그걸 마시는구나. 맛있어?
엄청.
사줄까? 1리터?
다 좋아.
드럼통으로 하나 사줄까?
난 러시아에서 러시아 사람들 숙취 때 이거 마셔.
숙취?
어, 어, 어.
술 깨라고? 진짜?
속이 안 좋을 때. 피클 국물 많이 마셔, 진짜로.
그래? 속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아니야. 잘 먹었습니다.